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예수에 관련된 이슬람의 믿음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예수가 행한 기적 때문에 그에게 특별한 지위가 부여되지 않으며 예수가 받은 그런 특별한 출생 때문에 예수의 지위가 그렇게 특별해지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칭호는 하나님의 말씀 쿤, 있어라 라는 명령에 의해서 예수가 창조됐기 때문에 그런 피조물인 예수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가지게 됐다는 것. 그리고 만약에 예수, 어, 저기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의 주장대로 예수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예수는 한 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복수형이 없어야 되는데 어, 꾸란에서는 복수형으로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다. 칼리마툴라는 단수형인데 칼리마툴라 복수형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고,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은 이슬람 내부에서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리고 꾸란에도 어긋나는 주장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예수가 못, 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십자가에 못 박힌 자는 그와 유사한 형상을 지닌 다른 사람일 뿐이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하늘 위로 올려졌습니다. 하늘 위로 거두어졌고요. 그래서 예수는 지금 살아있는 채로, 살아있는 채로 지금 하늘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날이 다가오면은 다시 지구로 재림할 것이라는 것이 이슬람의 믿음입니다. 그렇게 예수가 어, 다시 지구로 재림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재림을 하게 되냐? 시리아에 있는 성원, 성원의 그 미나, 저기 미나라트라고, 미나렛이라고 하죠. 그 예배 시간을 알리는 아단 소리를 위해서 그 이렇게 높이 뾰족히 세워진 첨탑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로 어, 재림을 하게 되는데, 재림을 할 때 천사가 그 예수를 이제 하늘 위에서 밑으로 가지고 이제 날개에 받쳐서 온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 광경을 본 무스, 아, 그 광경을 본 불신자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 시리아에 있는 한 성원에 어, 내려, 내려오게 되고요. 그래서 그 당시 마하디라는 존재가, 지도자가 파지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파지르 예배를 드릴 때, 드리려고 할 때 예수가 재림을 하게 됩니다. 그 광경을 본 마하디가 예수에게 어, 여기 와서 예배를 인도하십시오 라고 하지만 이제 예수는 사형을 하게 되고 마하디가 어, 그 이맘으로서 예배 인도자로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하디는 일반 사람이고요. 이름은 무함마드 빈 압둘라 혹은 아흐마드 빈 압둘, 압둘라라고 해서 어, 하나님의 사도 무함마드와 동일한 이름을 지닌 매부리코를 한 그런 사람인데, 심판의 날이 다가올 때쯤 이제 그 믿는 자들을 통치하는, 무슬림들을 통치하는 통치자고요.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공정으로서 지구를 통치를 하게 되고, 그 당시에 있는, 그 당시에 이제 출현한 다짤, 적 그리스도와 이제 싸움을 벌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존, 그 마하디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예수가 지구에 다시 내려오게 되고요. 그래서 예수는 마하디의 뒤를 이어서 어, 적 그리스도, 아랍어로는 아다짤이라고 합니다. 이 아다짤과 싸우게 됩니다. 이 다짤이라는 존재는 심판의 날에 다가, 심판의 날이 다가올 때 저희 무슬림들이, 믿는 사람들이 겪는 가장 커다란, 가장 커다란 시험이고요. 그가 가지고 있는 천국은 지옥이고 그가 가지고 있는 지옥은 천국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내가 주님이다, 내가 죽이고 살린다 하면서 사람들을, 사람들을 두 조각으로 낸 후에 다시 살립니다. 그리고 메말라 있던 땅을 비옥하게 하고 내리지 않는 땅에 비를 내리게 하고, 그러니까 메말라 있던 땅에 비를 내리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주님이니 나를 경배하라, 그리고 나의 천국으로 들어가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를 주님으로 믿고 천국으로 들어간 자는 그것이 불지옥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 반대로 그가 가지고 있던 불지옥은 들어가 보면은 천국인 것을 알게 되죠. 이렇게 아주 커다란 유혹을 퍼뜨리는 그런 적 그리스도 아다짤이라는 존재와 예수는 어, 믿는 사람들과 함께 전쟁을 벌이게 되고요. 결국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예수는 적 그리스도 아다짤을 살해합니다. 그렇게 살해함으로써 이제 믿는 자가 승리를 거루게, 거두게 되고요. 그 성, 승리를 거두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또 야고그와 마고그, 야고그와 마고그가 출현을 하게 됩니다. 이 야고그하고 마고그는 이제 일반, 그냥 일반 창조물 피조물이고요. 아, 인간의 형상을 한 피조물이고 그 숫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신자고, 그래서 불신자들과 대적을 해서 예수와 믿는 자들은 또 한 번 전쟁을 벌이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엔 전쟁에 승리를 하게 되고, 이제 승리를 하고 나서 이제 평화로운 시기가 오게 돼서 이제 뱀이 어린 아이와 놀게 되고 사자가 어린 아이와 이렇게 놀게 되고, 그리고 석류, 석류가 아주 아주 커다란 석류가 돼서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다 먹지 못하는 아주 커다란 석류가 열리게 되고, 그렇게 평화의 시대가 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예수는 자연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연사를 맞이하기 때문에 이제 꼬란에 나와 있는 모든 영혼을 죽음을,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말이 실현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는 어, 독특하게도 어, 그때까지만 해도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하늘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에는 자연사하기 때문에 이제 모든 영혼은 죽음을 맞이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서 이제 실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한 후에 이제 어, 심판의 날이 이제 다가오게 되고 또 다른 이제 여러 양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사를 맞이한 예수에 대해서 그, 그 예수를 이제 무덤에 묻고요. 그리고 무슬림들은 그를 위해서 장례 예배를 드립니다. 살라툴 자나자라고 해서 장례 예배를 드리고요. 그렇게 무덤에 묻힌 예수는 심판의 날 나팔이 불리면은 첫 번째 나팔은 존재하던 모든, 모든 존재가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요. 두 번째 나팔이 불리면은 무덤에서 사람들이 부활을 하게 되는데, 예수 역시도 그렇게 나팔이 불리게 되면은 다시 부활하게 돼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앞에서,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죠. 예수도 예외가 아닙니다. 무함마드도 예외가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도들은 사도들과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 심판을 받게 되고요. 그 심판을 받게 되면서 사람들이 너무나 무서운, 무섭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자 사람들은 이제 그들의 예언자들, 사도들에게 다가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심판을 쉽게 해달라고. 아담에게 다가가지만 내 상황이 더 급하다 거부당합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모세도 마찬가지고 예수도 마찬가지고 다 거부합니다. 지금 내 자신이 너무 급하니 나부터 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무함마드에게 가게 되고요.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시기를 움마티, 움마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나의 공동체, 나의 공동체를 살펴주십시오. 그 이전에 그 사도들은 납시, 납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자신이 더 급합니다. 내 자신이 더 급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무함마드께서는 움마티, 움마티, 나의 공동체를 살펴주십시오. 나의 공동체를 살펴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께 심판을 쉽게 해달라고, 믿는 자들에게 심판을 쉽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죠. 이것이 이슬람이 가진 예수에 관한 믿음입니다. 자, 동일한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다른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왜 성경이 하는 얘기와 하는 얘기와 꼬란이 하는 얘기가 다를까요?
자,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느 것이 사실이고 어느 것이 거짓인지 저희는 반드시 구분을 해서 정확한 믿음을 가지고 정확한 믿음으로서 하나님을 경배해야만 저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성경과 꾸란을 비교해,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관점이 정확한 예수에 관한 관점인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바울의 언급도 이제 설, 알아, 알아볼 테고, 어떻게 성경이 기록됐고, 바울이 가지는 예수에 관한 관점은 무엇이고, 이슬람은 바울을 어떻게 보는 것이고, 이런 모든 관점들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 강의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지요. 살라무 알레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